네, 총선은 끝났고 당선 결과가 확정됐습니다. 국회의원 당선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지역 최다선에 당선된 전주시병 선거구 정동영 당선자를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정동영 당선자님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먼저 지지를 보내주신 유권자 여러분과 도민 여러분께 인사부터 해주시죠.
예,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정치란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라는 것을 제 좌우명으로 삼아왔습니다. 전라북도가 전주시가 어느 때보다도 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전주와 전라북도를 대변하는 목소리를 키우고 또 중앙정치에서 존재감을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존재감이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사실 그 존재감에 많은 유권자, 도민들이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가졌던 총선이었는데 천구백구십육 년 십오 대 총선 초선으로 배치를 달고 이제 오선이 됐습니다. 대선 주자도 해보셨고 전북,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정치인으로서 이제, 어, 전북의 존재감을 어떻게 좀 키울 것인가, 어, 겸손하게 열 명의 원팀의 팀장이 되겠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요. 그 팀장의 어떤 자세는 어떤 겁니까?
전 맨 뒷자리에서 어, 다른 의원님들이 빛나는 역할을 하도록 하고 뒤에서 울타리 역할을 잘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역대 선거에서 가장 어, 전체 의원들의 선수를 합치면 가장 어, 높은, 가장 많은 선수 경험, 전부 열 명을 다 합치면 그만큼 이제 경력과 경험이 두텁다는 얘기인데요.
예.
그 능력을 십 분 발휘해서 전라북도의 무너진 경제, 무너진 사기를 이렇게 세우는데 에, 뭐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예. 오선의 정동영 당선자, 사선 이춘석, 그리고 초선의 박희승 당선자까지 이제 열 명이 초재선, 삼선, 사선, 오선 최다의 어떤 선수로 구성된 이십이 대 전북의 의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초선이 두 분, 재선이 세 명, 삼선이 세 명, 그리고 사선, 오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골고루 다 포진이 된 셈이죠.
예. 예. 선, 예, 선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림팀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선수의 기대치가 높다는 것은 책임감을 더 가져야 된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 일단 지금의 현 전북의 정치력 내지는, 어, 윤석열 정부 속에서 우리가, 어, 만들어가야 될 숙제들이 좀 많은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에, 목소리를 낼 것인가, 어, 이 부분 좀 들어보겠습니다.
우선은 국회 이제 의정 활동을 시작할 때 국회가 열여섯 개 상임위원회로 구성돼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는 이 열 명이면은 열 개 상임으로 골고루 나눠서 포진을 해야 전라북도에 도움이 되는데 이게 이제 뭉쳐서 세 명, 두 명씩 이렇게 가는 위원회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열여섯 개의 절반도 커버를 못 해요.
예, 예.
그래서 우선 의원님 당선자분들하고 좀 잘 조율을 해서 가능하면 열 개 상임위에 다 골고루 포진해서 전라북도 힘을 좀 어, 모아보자 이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그다음에 예, 지금 전라북도는 이, 그 단순한 처방 가지고는 안 되고요. 혁명적 처방이 필요합니다.
음, 예.
왜냐하면 전라북도가 지금 꼴찌라는 사실을 우리 도민들께서도 인정을 잘 못하시는데요.
예.
냉정하게 통계 숫자를 따져보면 강원도한테 뒤졌습니다. 충청북도한테 뒤졌습니다. 그리고 어, 충청남도나 전라남도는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저 앞에 높이 올라가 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번 이십이 대 국회 구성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백팔십만 전북도민이 똘똘 뭉쳐서 재도약의 계기를 만들어내는 그 촉매제 역할을 정치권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혁명적 처방 안에서요, 이 총선 구도 속에서의 경선이 곧 당선으로 이어지는 민주당의 현실을 보면 어, 어떤 인지도와 더불어서 실력 있는 후보들의 경쟁 구도가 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합니다. 이번에 보면 단수 공천 받은 곳들도 몇 곳이 있잖아요.
예.
그런 앞으로의 정치 신인들을 키워내는 경선 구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혁명적 처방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뭐 중기, 장기 과제가 될 거고요.
예.
이사는 일제는 이제는 이제 사 년 임기를 시작하는 입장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십이 대 국회에 당선된 열 명이 어떻게 전북 발전을 위해서 힘을 모아내고 집중할 것인가. 뭐 첫 번째는 이제 전북 예산을 작년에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열여섯 개는 일 퍼센트라로 올랐는데 전라북도만 천육백억이 깎였거든요. 이건 참 수모스러운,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예.
이것부터 회복하는데 총력을 다해야 하고요.
예.
왜냐하면 유월이면은 벌써 정부 예산안이 골격을 짭니다. 그런데 임기는 유월 달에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미 이십이 대 국회 당선자들 들어가기 전에 틀이 정해져 버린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당선자 시절부터도 뭔가 지금 현역 있는, 현역 지금 이십일 대 의원 열 분 있잖아요.
예.
이분들 임기가 오월 말까지인데 그때까지는 어, 이분들의 또 책임을 우리 당선자들과 함께 참, 어, 그 어려운 일입니다만 힘을 모아내도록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도 이십일 대 이십 대처럼 사십이 일 앞두고 선거구 조정이 획정이 확정됐습니다. 아홉 석이냐 열 석이냐 가까스로 열 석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정동영 당선자님 일 호 법안으로 전북 열 석 붕괴 위험을 다시 반복할 수 없다라면서 농산어촌 국회의원 의석 붕괴 방지법을 발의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제 뭐 당선됐으니까 다들 느긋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시간은 금방 갑니다. 그러면 이제 또 삼 년, 사 년 지내고 나면 그때 가서는 전라북도 백칠십만도 붕괴될 판인데 그러면 열 석은커녕 아홉 석도 지키기 어려울 지경이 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미리미리 에, 이 경상도든 뭐 충청도든 다 인구 줄어들기는 마찬가지거든요. 수도권 빼놓고.
그렇죠.
그래서 합심해서 이 공직선거법에서 선거구 획정할 때 인구 기준만 하지 말고 농산 어촌의 특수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그 법 개정안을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지난번에도 원팀을 당선되고 나서 어, 현역 당선자들이 원팀 원팀을 강조했는데 그 원팀의 일관된 모습을 유지하기가 어려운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다들 삼 선, 사 선 이렇게 이제 중진이 된 상황이어서 우리 팀장님 역할을 하시겠다는 정동영 선배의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귀 기울일 수 있을까. 끝까지 원팀을 사 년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앞서지 않고 맨 뒤에서 어, 우리 의원님들 빛이 날 수 있도록 잘 조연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싸워야 할 때를 강조하셨거든요.
전북을 위해서는 어, 당연히 당당하게 맞서 싸워야 되는 것이고, 특히 윤석열 정부의 민주주의 손괴 그리고 민생 경제에 대한 파탄 책임을 강력하게 물어야 되죠. 그 싸움은 계속하지만 그러나 이십이 대 국회는 이십일 대와 달라야 합니다. 국회 차원에서 정치를 복원해야 됩니다. 지금 사실 지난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이 년 동안 정치는 실종됐습니다. 없잖아요. 그 정치를 복원하는 데는 아무래도 다선 의원들의 경험이 도움이 되겠죠.
예. 문재인 정부에서도 윤석열 정부에서도 민주당은 다수였습니다. 그 가운데 전북의 현안 제삼 금융중심지나 남원 서남대 국립의전원 설립이나 여러 가지의 현안들, 물론 새만금을 중심으로 한 예산 삭감도 가장 큰 현안이었습니다만 제대로 이뤄낸 게 없는 지금의 민주당에 또 한 번의 지지를 보내줬는데요. 시급한 전북 현안들을 그래도 조금 진전시키는 모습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적하신 문제와 함께요. 현안에만 매몰돼서는 뭐 내년, 내후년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크게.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인 제가 혁명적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전북 재도약에 대한 도민 의사결집이 필요합니다. 예컨대 뭔가 전라북도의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음, 작년에 새만금 그 예산도 이제 칼질 당하고 그 전에 잼버리 망신살 이후에 사실상 새만금에 대한 동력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예.
그러면 이 동력을 어떻게, 왜냐하면 지난 삼십 년 동안 전라북도는 새만금을 구세주 기다리, 기다리듯이 기다려왔는데 아직 만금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동력이 떨어져 있으면 앞으로 사 년 동안 그냥 뭐, 어, 몇천억 예산 붓고 사 년 간들 바닷물만 넘실거리죠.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것에 새로운 동력을 붙이기 위해서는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군산, 부안, 김제가 티격태격하고 어, 뭐 제방관리권이라든지 땅, 뭐, 이, 그렇죠.
새만금 관할권, 예.
이런 거에 대해서 갈등이 있는데요. 좀 통 크게 마산, 창원, 진해 통 크게 합쳐버리잖아요.
예.
그리고 앞으로 막 치고 나간단 말이죠. 그런 거 좀 배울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군산, 부안, 김제를 새만금 특별시로 묶어서 어, 새만금의 동력을 되살리는 것.
아.
그리고 지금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중심이 가장 약한 게 전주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도농복합시 중에 그게 구십이 개, 아흔두 개인데요.
예.
구십 개가 이미 십 년, 이십 년 전에 다 합쳤습니다.
음.
군산 없고 군산 됐잖아요.
예.
익산 일, 이, 이제 익산시 됐잖아요.
예.
천안, 천원, 뭐 경주, 월성, 청주, 청원 다 끝났어요.
예.
구십 개가 끝나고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가 끝끝내 버티고 있는데 이게 어딘지 아시잖아요.
예.
전주, 완주입니다.
아하.
그러면 이게 가장 약한 도인데 특별자치도라고 이름만 붙여서 일어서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일어서려면 아까 군산, 부안, 김제 통 크게 새만금 특별시로 가고 전주, 완주도 통 크게 통합도시로 가서 우리도 청주, 청원처럼 일어서야 합니다.
예.
그 일을 맨 뒤에서 잘 좀 울타리 역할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단순한 전주완주의 통합의 과거의 시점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총선 이후에 전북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통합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원탁회의를 좀, 음, 어제도 제가 애양운동본부를 찾아갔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침에도 지금 김관영 지사를 만나서 이 얘기를 할 참입니다.
아하.
무슨 얘기냐면 전라북도의 재설계가 필요하다.
예.
재도약이 필요하다. 정치권은 이를 뒷받침할 테니까 아무튼 앞장서는 것은 결국은 아래로부터 시민들로부터 에너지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것을 또 적극적으로 돕는 일이 지사, 도지사, 또 시장 군수가 해야 할 일이고요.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힘을 하나로 모으는데 뭐 최선의 역할을 다해보겠습니다.
예. 조국 혁신당의 돌풍 속에서 우리 전북은 더욱더 많은 민주연합보다도 어, 더 많은 어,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뭐 상생하고 또 연대해야 될 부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우리 지역 출신의 또 어, 당선인이 함께 포함된 상황 속에서 이 비례 후보들과의 연대를 또 잘하는 모습도 어, 필요해 보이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연대입니다. 연대. 우리는 약자이기 때문에 특히 연대가 중요합니다. 어제 사실 우리가 내각제, 내각 책임제 국가 같았으면 어제 정권이 바뀐 날이, 오늘 새벽에 정권이 바뀌었지요.
음, 그렇네요.
일본 같았으면 윤석열 내각은 물러가는 거지요.
예, 예.
또 독일 같았으면, 영국 같았으면. 그런데 이 오 년 대통령 무책임제 제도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삼 년 더 가거든요.
예.
그러면 이걸 강력하게 연대해서 확실하게 견제하고 국정 기조를 바꾸도록 강제해야 합니다. 거기에 또 역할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차차 또 어, 사 년간의 의정 활동을 저희가 함께 또 말씀을 들어볼 기회가 많을 것 같습니다. 어, 방송에도 좀 많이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끝으로 어, 우리 도민들께 인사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무릎을 꿇고 시민을 섬기는 자세로 사 년 내내 잘 봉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전라북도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일어서야 합니다. 그래서 전라북도 재도약을 추진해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주시병 선거구 정동영 당선자를 만나봤습니다.